독립을 했습니다. 분리형 원룸인데 오래돼서 빈티지예요. 구축이지만 열네 평 정도 되는 넓은 원룸이라 마음에 들었고 동네가 조용해서 선택하게 됐어요. 체리색 몰딩을 어떻게 꾸밀지 고민돼서 떼어지는 수성 페인트를 칠할까 했는데 월세 집에 너무 큰 공을 들이지 않기로 했어요. 빈티지 감성을 살려서 꾸며보려고요. 이제 이 가구들을 어떻게 배치할지 고민이 많습니다. 사실 이 집의 최대 단점은 붙박이장이 없다는 건데요. 이미 큰 가구가 많아 옷장만큼은 사고 싶지 않아서 세탁실을 잘 활용해 봐야 할 것 같아요. 퇴근 후에 스케치업으로 미리 배치를 해보았어요. 소파나 테이블처럼 큰 가구가 오기 전에 미리 공간 배치를 해두면 편하거든요. 이번 원룸 인테리어 컨셉은 체리 몰딩 특유의 따뜻한 결에 부드러운 녹색을 메인 컬러로 매치해서 자연 속에 머무는 듯한 편안하고 따뜻한 공간을 구현해 보려고 해요. 작은 평수니까 빠르게 모델링을 했고요. 저는 공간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봤어요. 싱크대 쪽을 업무 공간으로 만들고 안쪽에는 침실과 취미 공간으로 만들려고 해요. 기본 구조 모델링을 해볼게요. 공간을 정확하게 실측해서 쓰리디로 만들어야 실제 가구 배치할 때 오차가 안 생기기 때문에 이 과정이 정말 중요해요. 이렇게 원룸을 쓰리디로 만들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를 기준으로 왼쪽이 침실, 싱크대가 있는 오른쪽이 업무 공간이 될 거예요. 이제 가구 배치를 해볼게요. 현관에 높이 백팔십 센티미터 선반을 놓아서 혹시 모를 시선을 차단해 주었어요. 그리고 제가 사용하던 책상을 기역자로 배치했어요. 이렇게 서랍장 두 개를 놓습니다. 서랍장을 이렇게 사선으로 놓으면 모서리에 덜 찍게 되더라고요.
여기에 문제의 소파가 들어와야 하는데요. 독립기념으로 선물 받은 소파인데 가로 폭이 이백십 센티미터인 패브릭 소파입니다. 바로 이 소파예요.
얘도 이렇게 코너 들어가면 안 예쁘고요.
이 모듈형 소파 두 개를 주문했는데 유월 초에나 온다고 하네요.
하시면 깔끔하게 동그랗게 예쁠 것 같은데 요걸로 가죽 패브릭, 패브릭으로
네. 패, 요, 요 패브릭이요. 요거 그냥.
요걸로 하셔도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미리 소파가 들어올 자리를 만들어 놓아야 다른 가구도 잘 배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과정이 중요해요. 소파 맞은편에는 이 스툴이 딸려오는데 원룸에는 좀 과할 수 있지만 어떻게든 배치해 볼게요.
편하다.
예뻐요.
아니, 진짜, 예.
예쁘긴 하다.
이렇게 제 소파와 스툴을 배치해 보니까 꽉 찹니다. 소파 테이블은 제가 만든 걸 놓고 카페트로 공간 분리를 해주겠습니다. 소파와 매트리스 사이에 책꽂이를 놓아서 침대에서 책을 보고 싶었지만 책 수납은 이 집에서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체리색 슬라이딩 도어는 침실에서는 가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커튼을 달아서 이 공간에서만 보이도록 하려고요. 잠들기 전에 혹시라도 일기라도 쓸까 싶어서 이런 접이식 우드 테이블을 샀어요. 쿠팡에서 제 제도판이 딱 올라가는 사이즈의 테이블을 팔더라고요. 사이즈를 확인하고 쓰리디로 배치해본 다음 구매했습니다. 설명서가 중국어로 돼 있지만 삼십 분 만에 뚝딱 조립했어요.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대나무 원목이라 튼튼합니다. 그리고 제가 산 옷걸이는 이건데요. 소파 옆에 이렇게 놓았고 서랍장과 블라인드를 설치해 볼게요. 저는 아라크네 알루미늄 블라인드를 주문했는데요. 네이버 톡으로 컬러 문의를 하니까 이렇게 샘플을 보내주셨어요. 화이트보다는 이 머쉬룸 컬러가 저희 집 창문이랑 바닥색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쓰리디에서도 머쉬룸 컬러 블라인드를 적용하고 암막 커튼을 설치해 주었어요.
서랍장 위에 공기청정기를 올려주었고요. 실제 공청기랑 비슷하게 만들어줍니다. 또 본가에서 가져온 제 반신거울을 올려주고 이 공간을 옷장과 메이크업 공간으로 활용하려고 해요. 나중에 조명이나 화분을 놓을지 고민 중입니다. 그리고 책상에 저의 모니터 세 개를 올려주고 저의 반려식물도 올려놓을게요. 배민 기사님과의 시선 차단을 위해서 선반을 꼼꼼하게 채울 거예요. 이렇게 식물이랑 놓으니까 체리 몰딩도 나쁘진 않네요. 원래 벽부등이 있는 자리에 이런 모던한 조명으로 교체하려고 해요. 그리고 주방도 정리가 필요한데요. 냉장고와 싱크대 사이 공간이 꽤 넓어서 이케아에서 구매한 선반을 채워 넣었어요. 그물망이라서 물건이 잘 빠질 것 같아서 나무 쟁반을 올려놓고 커피포트와 커피 캡슐 박스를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침실 쪽 빈 벽을 빔 프로젝터 스크린 벽으로 활용할 계획이에요. 요 벽인데 컴퓨터 책상에서도 보이는 각도라 예쁜 영상 띄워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가구와 곧 들어올 가구를 자취방에 미리 배치해 보았습니다. 제가 원룸을 꾸밀 때 한 단계를 정리해보면 내가 원하는 활동들을 먼저 정리하고 비슷한 활동끼리 묶은 다음 큰 가구부터 자리를 잡고 커튼이나 가구를 이용해 시각적으로 공간을 나눴어요. 이렇게 내가 어떤 생활을 하고 싶은지를 먼저 정리를 해두면 공간 배치도 훨씬 쉬워지고 무엇보다 공간이 나에게 딱 맞게 최적화되니까 훨씬 편리해져요. 만약 지금 공간 배치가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방 사진과 함께 간단히 물어보셔도 괜찮아요. 고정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에 있는 메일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꼭 맞는 인테리어 스타일링을 함께 고민해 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인테리어 정보로 찾아올게요.